주변 사람들과 단절이 된 채 홀로 쓸쓸하게 생을 마치는 고독사, 그 수가 매년 늘고 있습니다. 정부가 약 백오십삼만 명이 고독사 위험에 놓여 있다고 보고 처음으로 지원 대책을 내놨습니다. 자세한 내용 정혜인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.
방진복과 방독면에 고무장갑을 착용한 두 사람이 현관문 앞에서 묵념을 합니다. 문을 열자 단칸방 바닥에는 옷들이 어지럽게 널려 있고 켜켜이 쌓인 컵라면 용기와 일 점 팔 리터 소주 페트병이 눈에 들어옵니다. 이 집에 혼자 살던 팔십 대 남성은 숨진 뒤 한 달이 지나서야 발견됐습니다.
문을 두드려도 안 나오시고 인기척이 없어갖고 문을 열었더니 사람이 현관 앞에서 돌아가셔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.
홀로 죽음을 맞고 한참 뒤 발견되는 고독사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기준 삼천삼백칠십팔 건으로 지난 오 년간 매년 팔 점 팔 퍼센트가량씩 증가했습니다. 정부는 일 인 가구 다섯 명 중 한 명, 대략 백오십삼만 명가량을 고독사 위험군으로 추정하고 처음으로 고독사 예방 계획을 내놨습니다.